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예, 같이 봉독할까요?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어, 맨 마지막 절 십일 절 보시면 어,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 안식일을 어, 일곱째 날을 이미 거룩하고 복되게 만드셨다. 그러니까 그날 쉬는 자들은, 그날 주님과 함께 안식을 취하는 자들은, 그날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취하는 자들은 이미 거룩하게 된 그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고 복되게 구별을 돼 있으니까 그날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면 이런 복과 거룩함은 누릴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에요. 일곱째 날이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광야 가운데 만나가 내립니다. 엿새 동안 만나가 새벽마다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은 내리질 않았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더 만나를, 그 더 많은 만나를 비축하기 위해서 애썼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먹을 것 이상으로 더 거두어들이면 썩어버리도록 하셨어요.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 나눈 것처럼 안식일은 이미 주 안에서 쉬게 어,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날 주님과 함께 어, 있으면 밖에 나가서 뭐 일하고 뭐 이런 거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분을 했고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그날 딱 준비를 해놨는데 거기 들어오면 된다라는 거죠. 이 엿새 동안 일한 것보다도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만나를 어 많이 이렇게 막 그 저 어 주일날 쉬지를 못하고 그래서 만나를 어 나가봐야 그날은 내리질 않는 거죠. 그리고 그, 그 이상 먹을 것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또 그 다음 날 되면은 또 만나가 내릴 거잖아요. 그러니까 썩어버리도록 하셨다. 그러니까 너희가 수고한 모든 것들이 썩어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경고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죠. 우리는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몰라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주일을 지키지 못하잖아요. 그 자기 힘으로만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근데 주일 예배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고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들이 일곱째 날에는 쉼을 갖도록 만든 것입니다. 만들 때 아예 그렇게 만드셨어요. 쉬게 만들으셨다고요. 그리고 하나님 본인도 그 질서에 순종하여 쉬신 것이에요. 본을 보여주신 거죠. 일곱째 날에는 안식을 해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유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창조의 질서를 깨버리려고 막 안식일에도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실 때, 어, 뭐, 우리가 한번 그 하나님이라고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자고요. 음, 온 우주 만물을 만들었는데 여섯째 동안은 잘 이렇게 돌아가고, 그리고 모든 것들이 일곱째 날은 쉬게 돼 있어요. 그래야 전체가, 전체가 제대로 돌아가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그, 그 질서를, 어, 망가뜨려 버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가만히 계시질 않죠. 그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뭔가 하실 거라고요. 일곱째 날에는 안식을 해야만 하나님의 이 창조의 질서가 유지가 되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첫째로 안식일을 만드신 하나님은 안식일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안식일을 기억하라 그랬어요.
첫째 날을 기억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둘째 날을 기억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셋째 날도, 넷째 날도, 다섯째 날도, 여섯째 날도 기억하라고 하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일곱째 날은 기억하라. 이 이야기는 무슨 거냐면 항상 마음속에 그 안식일을 쉴, 주 안에서 쉴 생각을 하고 다른 여섯 날을 살아라라는 거예요. 아, 여섯 날을 사는 목적이 그날 안식일을 위해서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살주일, 살면서 주일을 항상 기억하라는 거죠. 주일날 오늘 예배에 나가야 될 텐데 라는 것을 차곡차곡 준비하면서 살다가 안식일날 딱 예배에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창조주 하나님이 특별하게 만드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날 내가 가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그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것인가, 이것을 일주일 동안 생각을 하고 살다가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대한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입니까? 두 가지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첫째는 창조의 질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 삼 절 보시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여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엿새를 일하고 일곱 번째 날에는 쉼을 갖도록 만드셨다. 창조할 때 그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창조의 질서이고 우주 만물이 돌아가는 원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날들을 만드셨어요. 일주일을 일곱 날들이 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각 날들마다 기능을 부여하셨습니다. 특별히 일곱째 날에는, 날에는 쉬는 기능을 부여를 하신 거예요. 모든 피조물들이 아름답게 돌아가려면 그래서 일곱째 날은 쉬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창조 사역을 멈추셨어요. 일곱째 날은 안식하면서 쉬는 날이다. 그러니까 다른 날은 일하는 날, 그리고 일곱째 날은 안식하는 날. 그러니까 일곱째 날 안식을 안 해주면 모든 질서가 엉망이 돼버린다라는 것이죠. 네. 우리 몸이 그렇게 만들어졌거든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잘 지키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속에서 정말 복된 삶을 사는 것이다라는 거죠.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아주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아주 창조 질서의 가장 기본이잖아요. 처음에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그렇게 만드신 창조 질서의 아주 기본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기본을 우리가 잘 지키지 못한다면 아, 인간의 삶이 엉망이 될 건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거를 내가 안 지키고 산다면 순종이라는 의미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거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으로부터 순종은 시작이 돼야 됩니다. 이 광활한 우주 만물이 오늘도 빈틈없이 돌아가요. 네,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아주 세세한 것까지 다 창조하셔서 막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그곳에 어느 부분에 저와 여러분이 있잖아요. 네. 우리도 그 창조의 질서가 막 돌아가는데 거기 뭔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하나의 부품처럼 뭔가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창조의 질서에 순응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에 이 우주 만물을 통해서 인간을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축복을 우리는 누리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나 혼자 뭔가를 해보겠다고 그 질서 정연하게 돌아가는 하나님의 시스템을 빠져나가 버리면 하나님의 영역 밖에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혼자 살아가게 되는 것 아니겠느냐고요. 자동차들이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어요. 시동을 딱 켜는 순간 각자 할 일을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도 그 부분의 부품 중에 하나거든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근데 우리가 그날 뭐 다른 일을 <laughs> 해버리면 그 자동차가 온전하게 돌아가질 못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 어떻게든지 해서 하시겠죠. 그러나 우리는 외인이 돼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 축복의 외인 밖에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세상 돌아가는 걸 한번 보세요. 그래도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평안해요. 평안하고 그래도 안전하게 보장된 그런 거죠. 그래서 주일을 안 지키고 막 주일날 일하겠다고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 보면 불안해 보이잖아요. 어딘가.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하나님 안에서 쉴 수 있어야죠. 우리가 그날조차도 가서 막 뭔가를 막 하려고 하고 그러면은 어, 좀 불안하고 어떻게 저렇게 바삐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다른 날들에게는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더라고 되어 있지 않거든요. 특별히 안식일만 복되게 거룩하게 구별하셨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므로 그날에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자들은 모두 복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모두 거룩하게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속에서 영과 육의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날은 하나님의 창조가 멈춘 날입니다. 예. 그날에는 만나도 내리지를 않습니다. 그날에는 식물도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그날에는 나가서 거두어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고 하신 것이에요. 그죠? 그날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 창조하는 일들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그날 나가서 열심히 거두어 봐야 결국 다른 곳으로 새 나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그날은 쉬라고 명령을 하신 거예요. 이건 명령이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안식일 날 먹을 만나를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안식일 전날 다 주셨잖아요. 네, 다 주셨어요. 그런데도 안식일 날 또 나가서 만나를 구하려 한다거나 다른 욕심을 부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첫째는 쉬지 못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의 육신이 망가지기 때문이에요. 일주일에 하루를 몸이 쉬지 못하면 몸이 망가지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하루 안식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영이 죽어버리게 돼요. 쉬지 못하면 결국 잃게 된다라는 거죠. 어쩌면 이 세상이 하도 바빠지다 보니까 우리는 쉬는 것에 덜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쩌다 좀 쉴 기회가 생겨도 그걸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계속 워크홀릭, 일을 막 해야만 편하는 거예요. 일을 해야만. 일을 안 하면 남들한테 막 뒤지는 것 같고 뭐가 잘못된 것 같고, 아 그렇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생각이 나요. 제, 제 경우를 봐도 직장을 어느 날 제가 예상치 못하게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레이오프를 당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생각에는 어, 이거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막 들어요. 그러니까 다음 직장을 구할 때까지 제대로 쉬질 못하는 거야.
음. 근데 시간이 얼마 지나고 나면 또 하나님이 다음 직장을 또 주시거든요. 근데 가서 보면 옛날 거보다 더 좋아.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좀 쉬라고 그걸 레이오프를 당하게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나고 나면 후회를 하는 거야. 아이, 그럼 그때 실컷 쉬어버릴 걸. 더 좀 어디 여행도 가고 좀 쉬어버릴 걸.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멈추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예, 그런 때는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어, 다음 하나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 가운데 편히 좀 쉴 수 있는 이런 여유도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우리는 안식을 해야만 복된 삶을 살게 만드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몸을 만드시고 우리 몸 안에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생기가 되어 살아나게 하신 하나님이 최고로 우리의 몸의 상태를 잘 알고 계실 거 아닙니까? 네, 만드신 분이 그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제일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어떤 때는 또 쉬게 하시고 일주일에 하루는 쉬게 하시고 그래야 이게 계속해서 잘 돌아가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안식일을 거룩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은 축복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구원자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신명기서 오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그랬어요. 안식일에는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날입니다. 영원히 지옥에 가야 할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이 분주한 세상 속에서 잊어버릴까 봐 그날 하루를 안식하면서 나를 좀 기억하라 라고 하신 거예요. 그날 하루만이라도 다시 한번 그 구원을 기억하고 그 구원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살라라는 것이죠. 구원은 단지 과거의 죄와 죽음의 종되었던 자리에서 구원해 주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거든요. 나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우리는 기억하면서 살아야 제대로 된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네, 그래도 기억하라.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속에 나가서 성도님들은 말해요. 뭐 출근하면서도 뭐 또 기도도 하고 뭐 찬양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런다고 말하는데 사실 주일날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못 하잖아요.
바삐 뭐 살면서 아, 교회가 어떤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 성도님 잘 계실라나 뭐 궁금하기도 하고 이런 정도지, 거기서 뭐 일하다 멈추고 딱 한 시간을 뭐 예배를 하고 이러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원자를 온전히 기억할 수 있는 날, 그날이 바로 주일날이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감사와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야만 우리 삶이 제대로 돌아간다 이거죠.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 사실은 이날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약속받고 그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일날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하지 않고 살아간다. 아마 제 생각에는 차츰차츰 하나님을 잊어버릴 겁니다. 그렇죠? 예. 이 바쁜 세상 속에서 그냥 뭐 예배 없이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안식일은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흔히 성도님이 세상을 떠나시게 되면 천국의 안식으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안식에 들어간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그것은 천국으로 가셨다는 얘기죠. 안식은 천국의 상징인 것입니다. 아, 영원한 안식으로 돌아가셨다 그러잖아요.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약속을 받았다는 그 증표, 그것을 확인받는 그런 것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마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그러셨어요. 예, 안식일의 주인은 주님이세요. 예, 우리의 구원자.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말은 내가 천국의 주인이라는 거죠. 그 천국으로 내가 너희를 인도하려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통해서만 진정한 안식을 얻을 수가 있다. 이 세상에 사실 진정한 안식이 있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들더라고요. 이 세상의 삶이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아무리 뭐 명예도 많고 좋은 환경 속에서 산다 하더라도 이 세상에 진정한 안식은 없어요. 항상 가진 거 있으면 가진 것 때문에 또 걱정이 되는 거죠. 예, 진정한 안식은 이 세상 어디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안식의 주인이 되시는 그 주님과 함께 안식일을 지킬 때 그래도 그 진정한 안식이 있는 천국의 삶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 오 절 보시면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또 창세기 일 장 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그리고 일 장 십삼 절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십구 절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삼 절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매일같이 창조를 하실 때 저녁이 있고 아침이 왔다 이랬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됐다. 그런데요, 일곱째 날에는 저녁이 오질 않았습니다. 이거 기가 막힌 창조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는 더 이상 어두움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살면서 정말 어두움 속에 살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안식을 말하는 것이죠. 더 이상은 어두움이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은 어두워요. 이 세상은 사단이 장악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 평안한 삶을 내가 누린다 하고 살아도 항상 어두움이 따라다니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에는 어둠이 없다. 저녁이 오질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의미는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요, 그분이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며 그분이 우리를 영원한 어디로요? 천국으로, 어둠이 없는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혀주시는 날이죠. 그 약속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시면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예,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영원한 생명으로 이르는 안식을 우리만 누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영혼들에게 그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네 가족들과 당신의 영향권이 미치는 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가축들까지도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문제를 많이 제기를 하죠. 사업을 하시는 분들, 종업원들 주일날 종업원들은 문 열고 일하게 하고 나는 나와서 예배 드리고, 네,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사실 무슨 얘기입니까? 문을 닫아라라는 얘기죠. 문을 닫아라, 안식일에는. 그래야 제대로 된 삶이 사라진다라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우리는 엿새 동안 힘써 일해야 합니다. 그렇죠? 엿새 동안은 또 힘써 일해야 돼요. 안식일에 제대로 안식을 얻으려면 다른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일주일을 사는 동안 주일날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다른 날들을 살라라는 것이거든요. 그 안식일 날을 기억하면서 일주일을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죠. 그날에는 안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은혜롭게 찬양을 드릴 그 마음으로 안식일을 준비하면서 다른 엿새 동안을 살라라는 것이에요. 정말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축복된 일인지 몰라요. 그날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그 삶 자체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얼마나 보기 좋은 모습입니까, 그것이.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다른 엿새 동안은 그래서 일곱째 날을 위해서 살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잘 살아도 아무리 가진 것을 많이 가졌다 하더라도 안식하지 못하면 다 쓸모 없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한 것이 정말 제대로 잘 내가 그 누릴 수 있는 것이 되게 하려면 안식일은 지켜야 된다라는 거죠. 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질서는 그렇게 안식일 중심으로 살아야 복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곱 날 중에 안식일이 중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첫날이라고 그러잖아요. 주일의 첫날이라고. 안식일을 잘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미 축복하실 것을 계획해 놓으셨어요. 저는 이 말씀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일주일에 하루를 주님과 함께 보내시는 것이 이 바쁜 세상에 얼마나 축복입니까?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 일, 일주일에 하루조차도 쉬지 못하고 살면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세상이 아무리 어지러워도, 세상이 아무리 혼돈 가운데 있어도 예수 잘 믿는 사람은 그래서 복을 누리며 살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은 모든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이미 창조가 된 날이거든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을 거룩하게 지키며 살기를 원하셔요. 안식일을. 그리고 미래에 우리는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안식일의 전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창조하실 때 안식일을 만들었어요. 인간을 만들고 그리고 또 안식일도 만드셨어요. 그래서 인간이 살아가는 삶에 안식일을 꼭 지키라고 그렇게 하신 거거든요. 그건 과거입니다. 과거에 안식일을 만드셨고 오늘 현재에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셨어요. 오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현재의 삶도 안식일을 지키게 하셨고, 그리고 우리의 장래에 영원한 안식을 또 예비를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거, 현재, 그리고 우리의 미래 가운데 안식일은 정말 우리를 복되게 구별하시는 그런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순종해서 안식하시면서 주님의 축복 안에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